아, 안녕하세요.
사사.
あれチャットが出てこん。TTS는 들린데 채팅 어디 갔어?
큰일 났다.
채팅 어디 갔어? 뽀뽀짱 안녕하세요. 윤호 안녕하세요. あれおかしいな。 코멘트가 없는데 왜지?
마타 차팅구 오카시.
あ、なんでや。
에렉투. 초견 대수.
<laughs>
TTS는 있는데?
그니까, 키열님 안녕하세요. 1번이 안녕하세요. 그리고 TTS 소리 なんかめっちゃでかないこれ。めっちゃでかいんですけど TTS 소리。
아.
ああ。
시 메마 화이트.
ちょっとこの TTS 日本語全然読まんのんですけど。
TTS 설정하실 때 소리 조절 안 하셨어요?
응.
WWW.
아, 했어, 했어, 했어.
WWW. 키키키키키키.
했어, 했어. TTS の音量設定したけど。待って、なんでコメント出てこんの？嫌なんですけど。
와라이 카타노 쿠세가 수고이.
<laughs> 日本語全然読まんし。この TTS 日本語日本語下手すぎやろ。
WWW.
待って、TTS の設 定。
채팅 띄우는 거 어디 거 쓰고 계세요?
채팅 채팅ツイップよ、ツイップ。
디사이 디사이. 메카 한국인 대수.
もうチャット出てこんのんですけど。もう意味わからん。
아. 투님?
うん。
D19.
<clears throat> なんでや。
디오팔 디오팔. 로마지드 카쿠시카나이.
<laughs> ロマ字で隠しか。もう、なんなんこれ。日本語も読まんし、チャットも出てこんし、TTS はすごいでかいんですけど、バカでかいんですけど。
네이즈 네이즈.
意味わからんのんですけど。あ？
WWW. 나지 나지.
待ってよ。なんで出てこんの？
나에이즈 나에이즈.
なんで出てこんのこれ。チャット。チャットも。はぁ？チャットなんで出てこんの？コピーして、
챗 다사이트.
800と1000ね。
お、出た出た。出た出た出た。
나이스. 아.
ほんで、TTS の音どこで設定するんだったっけ？
이이네.
どれだっけ ?TTS の音の設定。あ、매니저のマークある。すごい。あ、TTS の音でかすぎるんですけど。バカでかいんですけど。もう嫌やん。なんでやん。え、でかくない ?TTS のソリ。かめっちゃでかい。
아. 크다.
でかいよな。
테카이.
めっちゃでかくな
데카이.
い？めっちゃでかいよな。어떡하지？どこで設定するんだっけ？しかもチャットをどうやって見たらいいんや。
질환.
<laughs> マジで TTS 日本語下手すぎやろ。どうしたんこれ。めっちゃ下手なんですけど。
WWW.
TTS バカでかいし。ああ。助けて。
저거 조금만 옆으로 줄여봐.
助けて。しかもコメントどこで読むんかわからん。コメントどこで読むんだっけ？
日本語嫌いかも。
全部、全部。
길이 늘려서 조금 줄이면 글자 작아지긴 해. D11.
どこだっけ？채팅 어디서 보면 돼, 이거? 설정?
TSKT.
助けて。どこで見るんや。
오빠와 키타.
はい、おっぱさん、안녕하세요。
아니 TTS 소리ちょっとおっぱさん TTS の音でかい。 TTS 소리 꺼。助け。調べようにもチシシなんか日本語で調べても出てけえへん。
소리가 크다고?
맞아. 소리가 커. あれなんか私1000チーズもらってるんですけど、なんで？やったー。1000人が1000チーズくれてる。いつの間に1000チーズもらってるんや、私。
근데 트윕에서 하는 거면 트윕에서 오는 소리 있지 않아?
아니야.
이응 0 이응.
TTS는 다른 거.
오이시.
TTS는 다른 거야.
어디서 하고 있는겨? 그거.
에? 난 모르겠어. 어제 오빠상이랑 아꼬님이랑 같이 했어.
아프리카 도우미에서 설정하면 될 거야.
あ、そうそうそう。アフリカなんやらや。どこだっけ？リンクどこだっけ？ VIP チャンネル。
그러면 그거에서 소리 줄일 수 있을걸.
待って。
잠만.
어디였지? TTS 소리 설정 어디였지? TTS でかすぎなんですけど。どれや？これか。ログイン。いや、これか？ダッシュボード。채팅창。違う。TTS。あ、これか？ 이게 아니네. 아니, 다 한국어니까 모르겠어. 다 한국어잖아.
도코얀.
どれ？どれですか？これの何？
음성방 와보셔요.
はい。
그 화면 보시면은
はい。
여기까지 들어오셨나요, 혹시? 이 메인 화면까지?
はいはいはいはい。
로그인 하셨어요?
はい。
마네자 스고이.
네, 그러면 여기 일단 대시보드 누르시고 아무거나
ダッシュボード、はい。
여기 보시면 채팅창이 있어요.
はいはい。
이거 누르시고 이 preset 전에 하신 거 있죠?
はい。
Preset.
はい。
이거 누르시면은 기존에 하셨던 거 load 되거든요.
はい。
이거 누르시고 이 아래 내려오셔가지고 채팅 알림이 있어요.
はい。채팅 알림、はい。
예, 여기 보면 음성 볼륨이라고 있거든요. 이 바 위에 있는 바 이거 조절하시면 돼요.
はい。はいはい。
이거.
20 ぐらいかな。
그래서 이거 조절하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소리 어느 정도인지
채팅 내용입니다.
うん。
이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채팅 내용입니다.
조절하시고 아래 설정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はい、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
채팅 내용입니다.
아,
채팅 내용입니다. 아. 채팅 내용입니다. 채팅 내용입니다.
작아졌다.
채팅 내용입니다. 채팅 내용입니다.
う。이 정도?
작아.
やってみて。말해봐.
아. 말해봐.
말해, <laughs> 말해봐.
이응 등.
어때? ちょっとでかい。 좀, 아직 커?
말. 에이리오. 괜찮나?
괜찮지? もっとちっちゃく
4. 조금 더.
조금 더ちっちゃく 오케이. はい, 아코니 안녕하세요. はい, 말해봐.
아. 이제 된 것 같은데? D10. 해봐 말.
<laughs> 해봐.
아닌가?
ちょっとでかいまだ。35ぐらいにしとくか。はい。よし、出た。말해봐.
모르겠다.
이 정도?
진우진우진원선. 아.
아, 말해.
말해. 이 정도면.
이 정도? 괜찮아?
괜찮은데?
아, 괜찮아. 다행이네. よし、じゃあこれでいいや。그리고
모바일이라 느려.
모바일로ですか? 왜 컴퓨터는?
Good.
Good? はい、ありがとうね。 그리고 이거 채팅은 어디서 보면 돼?
파치파치파치.
너 채팅은 어디서 보면 돼, 이거?
88에 8.
어때? 예뻐? 치즈직 예뻐?
누구 채팅?
뭐냐. 예.
<laughs>
채팅창은
はい。はい。
예, 이거 프로필 보이시나요?
はいはい。
치지직 화면 들어가시면은 우측 상단에 프로필 있잖아요.
は い。はい。
사라가 1080 더 이쁘게 보여.
요거 요거.
はいはい。
이거 누르셔서 치지직 스튜디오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뜨거든요.
はい。はい。
그래서 방송하기
키키키키키으.
はい。
누르시면은 오른쪽에 채팅북이 있어요.
あった。
채팅창 전용이 이렇게 뜹니다.
ありがとう。
읽어보시면 돼요.
はい、ありがとう。
네.
우.
<laughs> あった、見えた。よかった。
시고데키 마네자 스고이.
マネージャーありがとう。
키키키키키키키으. 야떠.
매니저ありがとう。あ、これのフォローの、あ、違うわ。これ、ちょっと設置、まだしてないわ、これ。テスト。
지금 택시 아니야. 또 홍보할게. 요카탄.
후원 테스트입니다.
키키키키키으.
あ、テストできた。あ、よかったよかった。これで、あ、違うわ。이거 팔로우 해줘도 못 보잖아, 이거. フォロー見れんやん。
0.
まあ、ええか。あれキュールさん、キュールさん、フォロー감사합니다。
팔로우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
<laughs> フォロー소리가 안 들려.キュールさん、フォロー감사합니다。
팔로우는 따로 알림이 없어서.
아, 그래.
시 메마 화이트. 어쩔 수 없어요.
はじめまして。
4.
はい。もう誰が誰かわからない。
초견 대수.
初見さんありがとう。何て書いてる？
히라가나이케로.
버스 타는
4.
심준님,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laughs> 誰や？
요구르트상이다.
ヨーグルトさん？いや、違うよ。
WWW.
누구세요? 아, 형균, 안녕하세요.
다리안.
あ、そうだ。매니저、あ、매니저の追加してないやん。あれ、間違えた。あ、なんかしちゃった、私。なんか押しちゃった。やばい、なんか押しちゃった。
물음표. WWW.
やばい、なんか押しちゃったよ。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え、これ何？どうなったのこれ。なんかバンしてない、私。え、
아래 쿵서쌍다요.
いや、あ、あらあらあら。なんか間違えたんですけど。
와라 와라.
え、なんか変なこと押しちゃったよ、これ。もしかして私バンした？
해제했어.
え、
키키키키키키키키키.
バンした私。
알아라.
なんか変な、だって全部韓国語や、다 한국어야。なんかバンしちゃったんですけど、マネージャーの権限。
치지직 프로필 설정이 덜 되어서.
음. 아니야, 그거 매니저, 매니저, どうやってマネージャー渡すんや。わからんわ、もうええわ。せんでええわ。どうせ何もせんのや。
이상한 닉네임으로 됐어.
이상한 닉네임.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
はい, 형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왜 어떻게 알았어, 이거? 왜, 그리고 나 아직 팔로우 안 했었어? 매니저인데 왜 지금 팔로우 했어?
아, 사이쇼와 민나 나마의 란다무다요.
아, そうなん.
아니 이 TTS 키읔 전부 다 읽어주는데요.
TTS? TTS 変。
너무 긴데요.
しかもさ、これさ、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키키키.
아니야, 나 여기 한국 사람밖에 없으니까 나 한국어로 해야지. 맞다. そうです。
팔로우 했는데 왜 팔로우 안 했다고 알림이 떴는지 모르겠네.
바로 언제 했어? 지금 했다고. 왜 매니저인데? 왜 뽀뽀짱은 1등이야, 바로. 뭐 TTS랑 채팅 볼 수 있으니까.
미안해.
이제 방송 시간만 되면 구독도 할 수 있을 거야.
에모지는 어떻게 되나요?
에모지도 아마 있을 거야. 구독. 에? 絵文字ないか。絵文字全然ないんですけど。うわー。